사순절 첫 번째 주일 영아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자, 우리 오랜만에 찬양 같이 해볼 건데 새롭게 랄랄라 한번 불러볼 거예요. 울퉁불퉁 시작해볼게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동글동글.
이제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하나님 노래해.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울퉁불퉁 할 수 있겠어요, 언니?
우리 하은이 열심히 해볼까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하나님 노래해.
잘했어요. 우리 그럼 두 번째 노래도 같이 신나게 불러볼까요? 두 번째는 정말요 예수님.
네.
정말요 이거 기억나요? 다 같이 불러볼게요.
네.
하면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같이 해볼까요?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죠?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자, 최고!
깜깜한 마음이 환해지고 슬픈 마음은 사라져요.
이거 한 번 더 할까요, 이거?
정말요 예수님 내 맘에 계신데요.
보이죠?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알 수 있어요.
하음이 집중해서 잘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 하려고 눈으로 외우고 있어요. 자, 우리 세 번째 곡도 함께 같이 외워봐요. 삐뽀 삐뽀 이렇게 이렇게 삐뽀 삐뽀 하면서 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지원이도 따라해볼까요? <laughs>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자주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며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며 하나님 들어주세요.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삐뽀 삐뽀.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며 하나님 소리쳐 부르며
더 크게, 더 크게
부르며 하나님 들어주세요.
와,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신나는 노래 불러봤어요. 우리 이제는 앉아서 예배해요 하나님 보면서 말씀 들을 준비할게요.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우리 예배 준비해요.
이 시간에는 신하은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건강하게
오늘도 건강하게
이 자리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을
살아가는 방법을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잘 배우고 잘 실천하며
잘 배우고 잘 실천하며
살아가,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친구들 마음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시간이에요. 성경 찬송할게요. 우리, 우리 친구들이 마음으로 정성으로 드린 하나님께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오늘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요.
교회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과
드리는 정성을
드리는 정성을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여 주세요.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우리 아우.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부터 읽어볼게요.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이가 좋지요. <laughs> 우리 이쁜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얘들아, 내가 항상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무슨 약속이냐면 오늘 우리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을 만나려고 사람들이 날마다 예수님이 가는 곳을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오늘은 높은 산도 아니고 넓은 들판도 아니고 바닷가도 아니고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에 오셔가지고 예수님 무얼 했을까요? 하오나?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 말씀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이에요. 주의 성령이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임하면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가난한 사람도 돕고 복음도 전하고 아픈 사람도 낫게 해주고 이런 일들이 세상에 이루어질 거다라는 이야기였어요. 예수님께서 그 성경 말씀을 읽고 오늘 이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라고 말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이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은혜스럽게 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화나기 시작했어요. 아니, 어떻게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말을 하는 거지? 그러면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화를 내는 사람하고 같이 의견을 같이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저 사람을 저렇게 내두면 안 돼! 라고 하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거와 상관없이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이곳에 가서 저곳에 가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낫게 해주시고 마음도 치유해 주시고, 이렇게 어린애들이 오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도 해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또 사람들 앞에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한 사람이 막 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정말 다 나았어요. 음. 제가 아픈 게 깨끗이 나았어요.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보고 정말 아파서 있었던 사람인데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이 모습을 보고, 우와, 정말 저 사람이 다 났어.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되고, 아픈 곳이 있는 사람들은 아픈 곳이 나아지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들으면서 생각도 몸도 다 건강해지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다니는 곳에 항상 이렇게 예수님을 반갑게 맞고 사랑하고 믿고 있는 사람만 있지 않았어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가 가는 곳에 항상 우리를 기뻐하게만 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얘기해도 그게 기쁜 소식으로 서로 좋게만 들리지 않아요. 예수님이 계셨을 때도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신다고, 또 예수님이 지금은 우리와 함께 세상에 계시지만 예수님 보내주신 누가 우리와 함께 계시죠? 성령님이 함께 해주세요. 그런 우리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세요. 얘들아, 내가 너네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라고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항상 우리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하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시기를 바래요. 우리 다 같이 함께 말로 행동으로 가정에서도 부모님이 아이와 항상 같이 해주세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자, 한꺼번에 시작.
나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 모습 그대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함께 해주신다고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또 약속하신 예수님을
또 약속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우리가 항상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송 같이 하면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묵상집과 영상을 각 가정에서 매일매일 받고 계시지요. 그 영상에 따라서 아이들에게 어머님들이 말씀을 읽어주셔도 되고 저희가 녹음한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들려주셔도 됩니다. 영아부는 만들기는 부모님들의 숙제예요. 잘 만드셔서 아이들하고 그걸로 말씀 놀이를 하시면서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활동은 여기 위에 보시는 사순절 가랜드를 우리 각 가정의 아이 방에 꾸며줄 수 있도록 간단하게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확인하실 거는 여기에 있는 그림 일곱 가지와 백합이 두 장이에요. 그래서 그림 스티커는 여덟 개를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줄 만드는 줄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퓨트 종이로 잘라져 있는 네모 종이가 있는데 이 네모 종이가 여덟 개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박수!